오늘 방문한 곳은 인터컨티넨탈 서울 코엑스. 뜬금없이 호텔입니다. MZ세대 느낌을 내보자 했지만 현실은 맘카페 회원님 빙의를 하고 방문했습니다. 호텔을 왜 갔냐면 호캉스를 했기 때문입니다. 1박 2일 내내 처먹고 처마실 예정입니다. 라운지에서 먹고 또 먹고 계속 먹고 포도 100%의 순수 비타민. 신체구조 문제상 와인잔에 마시기 힘들어 보통 큰 컵에 마시는 편입니다. 비타민을 달리고 또 마시고 또 먹고 또 달리고 그렇게 하얗게 불태워버렸습니다.
제일 괜찮았던 게 거기가 토끼굴이었는데.
오늘의 주종이었던 것, 무수히 많은 비타민과 하루를 보냈습니다. 결국 해장이란 것이 필요해졌습니다. 호텔 2층에 위치한 아시안 라이브. 네이버 기준 별점 4.48. 전날 신나게 달렸으니 해장을 달려야 합니다. 체내에 남은 아세트알데히드 분해가 시급했습니다. 인상적인 리뷰와 댓글입니다. 맛있고 프라이빗해요. 직원들이 맛있고 음식이 친절해요. 서비스는 아주 좋았습니다. 직원들의 프로의식. 주문 시 약간 불편할 수 있습니다. 호텔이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건 당연합니다. 그것이 호텔이니까. 탕수육, 김치찌개, 커리 주문했습니다. 식전 샐러드가 먼저 나옵니다. 여러분이 상상하는 풀맛입니다. 호텔 풀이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탕수육 스몰 사이즈부터 등장합니다. 가격은 43,000원. 복먹이나 부먹이 아닌 찍먹으로 나옵니다. 한눈에 봐도 깔끔하게 잘 튀겨냈습니다. 토핑으로 생과일이 올라가 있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튀김옷은 꼬바로우의 그것과 비슷합니다. 누가 묻지 않아도 준수한 퀄리티입니다. 대한민국 원탑이라고 할 수 없지만 최근 트렌드의 맛을 잘 살린 탕수육이라고 부를 수 있는 textbook다운 맛입니다. 소스 역시 달거나 시큼한 맛이 과하지 않기 때문에 동네 중국집에 길들여져 있으면 다소 심심할 수 있습니다. 58,000원짜리 커리가 등장했습니다. 오늘 메뉴 중에 가장 고가입니다. 인도식 커리를 많이 먹지 않아서 비교군 데이터가 적은 편이지만 충분히 훌륭한 존재감이 혀 속에서 가라가라 갇혀 확 갇혀 인도 음식 초보가 먹기에도 괜찮을 듯 합니다. 커리는 안주용, 해장용, 식사용 모두 훌륭한 작용을 합니다. 난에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난은 이제 익숙한 식재료가 되어서 여러 종류가 있는데 갈릭버터난, 플레인난, 냉동난 등 그 중에 최고는 세상 끝난 듯 울던 난입니다. 48,000원 김치찌개가 등장합니다. 고체형 탄수화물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좋은 쌀과 좋은 조리도구, 이박자가 완벽해야 쌀밥의 퀄리티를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김치찌개에는 조기 한 마리가 같이 나옵니다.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전국민이 아는 조기 맛입니다. 김치찌개는 자극적인 맛을 최대한 배제한 재료의 맛 위주를 살려낸 퓨어한 맛입니다. 저와 일행 한 명은 자극적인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다시다와 미원을 좀 더 넣고 싶은 맛입니다. 충분히 준수하고 깔끔한 맛이지만 김치찌개 맛집이 충분히 많고 생김치, 볶음김치, 김치의 익힘 정도라든지 돼지고기, 참치, 꽁치 등 토핑 재료의 취향에 따라 굉장히 취향을 많이 타는 음식이기 때문에 이런 곳에서도 먹어봤구나 라는 느낌입니다. 후식으로는 뷔페에서 보았던 과일 세피스가 올라옵니다. 그저 과일입니다. 차도 선택 가능한데 체내 알코올 해독에 도움이 될까? 항염, 향균 효과가 있는 캐모마일을 마십니다. 깔끔한 환경, 친절한 서비스, 준수한 맛. 특별한 날이나 일이 있을 때 이용하면 좋겠습니다. 기념일이나 이벤트도 좋겠습니다. 역시나 후덜덜한 가격. 자주 방문하기 힘든 서민은 그저 큰맘 먹어야 갈까 말까입니다. 김치찌개 하면 보통 10,000원 언더로 먹는 흔한 식사 메뉴지만 이곳의 김치찌개에 48,000원 값어치를 묻는다면 그래도 이해가 되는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음식 원가뿐만 아닌 친절한 서비스와 호텔의 다양한 시설, 인건비 등을 고려하면 수긍이 갑니다. 호캉스는 찾겠습니다.